저는 새로 돌아왔습니다. 김전입니다. 오늘의 것은 오십만원 질렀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육만 사천사백사 알피가 있고요. 원래 백만원 지르려고 했는데 한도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뭐 백만원 지르기는 뭐 나중에 한번 할 수 있으면 해보고, 한번 오십만원 지르기 어떤 결과가 있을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감시자가 있고요, 몰라카가 있어요. 뭘 하면 좋을까 생각했는데 둘 다 사면 되는 거죠. Flex, 난 super flex. 야, 벌써 오분의 이가 날라갔습니다. 아, 뽑아보자. 너무 기대되는걸? 이거 감사자의 결 주머니, 이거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사, 서사, 전설 전투기계 프라임 초가스. 이거 있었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어쨌든 전설 그때만 일단 좋아. 나중에 이걸로 추출할 수 있으니까. 전투기계 코그모. 자, 그리고 메인 이거 열어봐야죠. 감시자 라구부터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시자의 결의 주머니, 피지몽. 어, 이거 귀여운데. 피지몽 귀여워. 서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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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사. 보석! 이 보석은 뭔데 이렇게 영롱하게 나와? 아, 이거 모으면 나중에 이런 거 살 수 있구나. 오케이, 한번 열 개 더 까보도록 할게요. 상자, 야수, 꼭 귀여워. 그냥 스킨, 그냥 스킨. 아, 프로젝트 모데카이저. 이거 진짜 이쁘죠? 이미 있던 걸로 기억하긴 하는데 이거 진짜 이쁩니다. 모데카이저 궁 쓰면은 뭐 건물 나타나고, 자세한 건 제 유튜브에 있습니다. 파괴, 어, 어, 다 조금 애매한디요? 수영장 파티 갱플랭크. 와우! 야, 쓰레쉬 뭐야? 쓰레쉬 잘생겼네. 나쁘지 않아요. 오케이. 야, 벌써 다 썼냐? 어, 야, 서사가 많이 뜨긴 하는데? 어, 몰락한 공손은 주머니 두 개. 여긴 서사만 뜨나? 서사. 직스. 서사급 신드라. 와, 우주럭스! 이거 이미 있는 걸로 기억하지만은 전설급 스킨 파편이 있는 것만으로도 좋다. 보석. 와! 와! 초월급 디제이 소나! 이거 롤 스킨 중에서 제일 비싼 거 아닌가? 와, 이게 뜨네! 이야, 이거면은 뭐 값어치 했지. 나이트! 자, 마지막 열 개라고 말할 수 있겠지만 아직 저한테는, 아직 신에게는 삼만 팔천사백사 알피가 남아있사옵니다. 공성전 주머니, 악의 여단 리사드라. 이제 그냥 서사도 넘길게. 야, 디제이 소나가 났는데 서사급은 그냥 넘어가지. 와우! 펄스건 케이틀린 전설급 스킨 판매 또 나왔습니다. 오케이, 보석, 보하, 보하. 결의주머니 한번 열어볼게요. 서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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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하. 야, 몰락한 구가 더 잘 뜨는 것 같다. 그쵸? 아니가 감시자라고도 잘 뜨나? 감시자라고 이거랑 몰락한 구 주머니 이거 하나 더 사자. 오케이, 뜯어봅시다. 사랑의 차야.
아, 야, 또 떴다, 또 떴다. 프로젝트 모데카이저. 그래, 전설 나오면 일단 좋은 거야. 똑같은 거 뜨든 말든 좋은 거야, 일단은. 왜냐면 이거 추출할 수 있으니까. 약간 좋은 거는 나중에 뜨는 것 같다? 만약에 내가 이 열 개 안에 전설이 있다면은 마지막에 뜬다, 계속. 봐봐. 지금도 마지막에? 안 뜨네. 안 뜨네. 괜찮아, 아직 칠십 개나 남아있어. 어, 주머니 좋아. 와! 은하계 학살자 제드. 야, 이거는 좀 끌린다. 나 제드 좋아하니까. 오, 좋아. 아이즈 러브랑 수호자 레오나. 와, 보석 두 개! 한 개도 아니고 원 플러스 원! 두 개! 보하 보하. 와! 오리쉐인 케인.
재원님 닉네임이 조금 이상한 것 같아요.
김재원 짱 잘생김. 아, 좀 이상하긴 하죠. 김재원 존나 잘생김 해야 되는데 아쉽게도 존나는 좀 부정적이기 때문에 짱으로 바꿨습니다.
뭐지? 뭔 소리지? 뭐였지? 뭐지?
어, 일단 전설급 스킨 파편 케인 나왔습니다. 전설이면 좋아. 오케이, 좋아. 자, 이제 몰락한 구. 몰락한 구가 더 잘 나왔거든요, 저한테는. 와! 프로젝트 파이크. 야, 파이크 좋구요. 아, 이게 열한 개잖아. 그러면 이 열한 개째 때 뭔가 있다는 건데 맨날 열 개만 나오다가 이게 뭐가 추가를 하나 뭐 잘 나와가지고 한 개 더 나오는 거잖아. 그러면은 바로 좋은 게 나온다는 뜻이지. 보아, 보석이었구요. 와, 바로 오! 드레이븐 채널 고정 드레이븐. 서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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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사. 얘 수영장 파티를 갔는데 왜 가오를 부르고 있냐? 르블랑. 어, 한복 아리 반갑소. 아리양 이렇게 만나게 되어 반가워. 나중에 또 봅세. 서사. 와, 와, 신의 걸 리신. 나 이미 있는 건데 리신 유저들은 무조건 이거 써야 돼. 컨트롤 E 누르면은 상대 약 올리는 게 너무 좋아가지고. 일단 또 전설 떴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열 개. 서사, 서사. 와, 전투사관학교 케이틀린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미리 보하. 와, 일단 이렇게 뽑았구요. 백구십팔 개. 그 다음에 몰락한 공성전 주머니. 와, 스물여덟 개 좋다 이거. 이 중에서 전설을 한두 개 나오겠지? 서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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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사. 쉣! 쉣! 한 개도 안 나왔어 전설이. 일단 여기서는 일단은 별일 없으면은 베인 살 것 같습니다. 그나마 내가 베인을 좋아하니까. 그 다음에 마법공학 상자도 다 열어버릴게요. 칼리스타. 와, 여기서 이게 뜨네? 와, 우주 그루브 블리츠왕 크랭크. 야, 이게 여기서 뜨네? 아, 야, 알뜰하게 쓰고 간다 정말. 야, 이것도 살 수 있어. 이걸로 뭐 살까? 이거 제일 비싼 거 사는 게 좋겠지? 프레스티지 포인트랑 아이콘.
따란! 와우! 근데 이 프레스트 아이콘은 그거 아니냐? 나 후구예요. <laughs> 야수? 제드. 아, 과학 선생님? 고민되네. 아, 제드가 더 이뻐? 오케이. 나이스! 제드! 왜? 더 놀라운 점은 아직도 돈이 남아있다는 점. 백만원 질렀으면 진짜 오래 걸렸겠다. 아, 이 아이템 하루 구매 한도를 도달했대. 어차피 못 사네 이제. 이건 뭐냐, 패스 세트? 이거 나쁘지 않아 보이는데? 이천육백오십밖에 안 돼. 이천육백오십 알피밖에. 이거 사자. 어차피 나 superflex잖아. 나 돈 개 많아. 키키피퐁. 아, 돈이 너무 많다. 아, 진짜 짜증나. 나 돈이 너무 많다. <laughs> 아, 이 롤 돈이에요? 일단은 명상 사야 돼. 명상. 이거 사자. 이제 이걸로 끝내면 될 것 같아. 명품 상자로 이걸로 끝내버리자. 이거 개후구라고? 이미 두 개 다 사버렸는데? 나 후구랄까나? 그래도 명품 상자 말고 지금 딱히 살 거 없지 않나? 얘들아? 그치? 그냥 명품 상자 사버려. 어, 이것도 이제 못 사네. 네, 마법공항 상자까지 알뜰하게 싸간다. 다 털어. 아, 일 알피만 있으면 되는데 이걸 라이엇한테 부탁하면 주냐? <laughs> 일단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뭐야? 뭐야? 어, 깜짝이야, 깜짝이야. 뭐야, 왜 클릭이 안 돼? 뭐야, 멈춰, 왜 이래? 갑자기 멈췄었어. 뭐야? 와우! 여기서 전설급 스킨 소라카가. 이야, 어둠에 인도한다. 인도 사람들이 타락하면 어둠의 인도자. <laughs>
뭐지? 뭔 소리지? 뭐였지? 뭐지?
오! 너무 많이 까니까 롤이 렉 걸리는데? 이야, 미쳤다. 주황정수 만 칠백오 개. 그리고 천사백 개 토큰으로 라우고 살 수 있다고? 아, 이것까지 한 번에 다 써버리자 이거야? 그래, 언제 쓰겠냐? 이거 은근 노가다네. 어? 뭐야 이거는? 뭐야? 너무 많이 질러가지고 애들도 어이없는 거 아닐까? 저런 거 처음 봤어 나도. 여기서 전설 뜨면 레잔, 레전드. 어, 아쉽게도 그럴 일이 없었고요. 자, 이제 하나 더 남았어요. 재조합. 일반 스킨은 다 간다. 난 일반 스킨 안 써. 왜냐? 난 겁나 멋지니까. 그래서 좋은 거 뜨긴 뜨나? 와! 대! 와, 개이득이지. 또 소나야? 소나가 나 좋아하나 보다.
야! 아직도 개 많이 남았어! 개 많이 남았어! 야, 이거 오늘 안에 못해. 오늘 안에 못해. 시간 남을 때 혼자 해야겠다. 일반 스킨 싹 다 제조업 이런 거 있으면 좋겠다. 자, 아무튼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이건 너무 많아가지고 어 언제 할지 모르겠지만은 다음에 한번 해보도록 하고, 이렇게 해서 한번 오십만 원 질러봤는데 어 저는 뭐 이 정도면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야, 옛날에 그럼 이게 진짜 말이 안 되는 거였다. 초열급 세 개 뜬 게 진짜 말도 안 되는 거였다. 그치? 어떻게 이게 세 개 떴지? 그땐 진짜 버그가 아니었나? 아무튼 여러분들 지금까지 김재원이었고요. 디제이 소나를 보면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여러분들 안녕!
Code, code, two, three, four, code, code, two, three, four, yes, sir. Two, three, four, duty.